웃고 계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을 열정적으로, 정열적으로 하신다는 분이 계시다 그래서 찾아왔거든요.
어, 우리인가 봐요. 보세요. 지금 정열적으로 일하고 있잖아요.
오호.
치명적인 통닭을 튀겨내는 오일장의 명물 빨간 부부. 화끈한 이들 부부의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한 달에 여섯 번만 열리는 없는 것 빼곤 다 있는 시골 오일장에 고소한 냄새를 풍기는 새빨간 부부. 아주 두 분 흥이 넘치십니다.
어, 일을 되게 신나게 하시는 것 같아요, 아버님.
어, 이래 닭도 맛있고요. 또 이 마음도 즐겁고 힘도 안 들고 진짜 좋아요.
아,
저 닭이에요?
장시간 높은 온도를 유지하는 무쇠 가마솥에 반죽 옷을 고루 입힌 닭을 넣어주는 게 시작.
와. 와. 오!
가만 보니 이 통닭이 아니라 닭다리만을 모아 튀기네요.
다리만 다 있네요. 그러네요.
노릇노릇 바삭바삭, 이건 말이 필요 없겠어요.
어.
방금 무쇠 가마솥에서 나온 따끈따끈한 닭다리, 보기에도 잘 튀겨진 것 같지요. 이번에도 역시 늘 두 개라 아쉬웠던 닭날개를 모아 한꺼번에 튀깁니다.
오.
가장 인기가 많은 닭다리와 닭날개를 따로 먹을 수 있어서 참 좋을 것 같네요. 어떻게 하다 생각하신 거죠?
닭 다리하고 닭 날개하고 따로 있네요?
네.
어, 왜 따로 파세요?
아, 저 닭을 잡수시는 분이 제일 좋아하시는 부위가 날개, 그다음 다리.
음.
그래서 그것만 갖다 튀기기로 했어요.
아, 아, 어떻게 보면 전략이네요.
예, 그리고 또 토종닭. 전국에 토종닭 튀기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
아.
그래서 토종닭을 저렴하게 해서 토종닭도 튀기면 맛있어요.
오.
쫄깃쫄깃한 게 진짜 잡숴보신 분이 오고 그러셔.
이름은 들어봤나? 토종닭 통닭, 한 마리
우와.
우와.
통으로 튀겨낸 진정한 통닭입니다.
오. 진짜 커요. 통통하네요.
맛은 물론이고 후한 인심이 더해져 더욱 인기라는데요.
와.
하나는 들고 가야 되겠지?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미치겠네. 자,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와.
오천 원, 오천 원 주세요.
다리 때문에 싸울 일 없겠어요.
어, 감사, 감사.
아무리 시골 장터의 묘미가 덤으로 얻어먹는 재미라지만 오는 손님마다 하나씩 주시면 뭐가 남긴 남으세요?
오시는 분들 하나씩 주시는데 왜 주시는 거예요?
예. 레디, 레디리나 일단은 맛을 보면은 안 사고 못 배기거든요.
아.
오, 푸근한 정 마케팅을 선보이고 계셨네요.
자신감.
확실히 통했는지 손님들이 아주 끊이질 않습니다.
실례지만 대략 하루에 어느 정도 파세요? 금액으로 따지면.
제가 많이 팔 때는 그 닭 양으로 했을 때 제일 많이 튀겨본 적은 일 톤을 남겨봤어요.
<gasps>
일 톤이요?
일 톤이면 오십 박스.
하루에요?
돈으로 한 육칠백 정도 이렇게, 이렇게 안 튀겼을 때는 하루에.
아,
와.
예.
하루에.
되게 흥이 넘치고 정이 넘치는 분들이 만드는 음식이라 더 건강하고 더 맛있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옷색도 정열적이고 맛도 정열인 것 같아요.
시장의 명물로 통하는 부부, 어쩌다 빨간 옷을 입게 되신 건지 궁금합니다.
빨간 옷을 입으시잖아요.
음.
입게 된 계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 이 빨간 옷은 내가 어머님이 이제 맏아들이 저렇게 아프고 맨날 저러니까 이제 물어봤나 봐 그랬더니 그러면은 속옷을 한번 빨간 걸 입어봐라. 어머님이 이제 그래서 그걸 입게 됐어. 그러니까는 모르겠어. 내가 믿음이 가는지 뭐 마음이 가는지는 몰라도 아, 그래 또 그런 대로 그냥 입을만 하는 것 같더라고. 그렇게 입다 보니까는 진짜 가다가 이렇게 좀 특이하면 이렇게 쳐다보게 돼서 사람 쳐다보면은 뭐 하나, 사람이 몰리면은 뭘 파나 그런 생각이 갖는 거야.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아, 내가 개성 있게 해야 되겠다. 그러고 난 상태에서 머리까지 한 거예요.
어.
외모를 화려하게 꾸미고 나서 생기가 돌기 시작한 남편. 빨간색은 그에게 행운의 컬러인 거죠.
됐지? 아, 이쁘다. 누구 신랑인지. <laughs>
두 분 꿀 떨어지시네요.
누구 신랑인지 참 이쁘게 잘생겼네.
아하하하하.
<laughs> 알았어요.
두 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아니, 아버님이 더 꾸미시는 것 같아.
에?
아버님이 더 꾸미시는 것 같다고요.
예, 맞아요. <laughs>